안녕하세요. 오늘 풀 문제는 1994년도 95년 1차 인문계 4번 문제부터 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자, 여기 지난번에 쓴 게 있어서 지울게요. 그리고 자, 이거 integral이에요. Integral. 정적분 integral 0부터 3까지 절대값 x-1의 dx 값을 구하라. 그래서 간단한 적분 문제죠. 그쵸? 자, 절대값이 나왔다고 해서 우리는 뭐 크게 기죽거나 하지 말아요. 그러니까 우선은 x-1, y는 x-1이라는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여기다가 절대값을 씌우니까 그 밑에 있는 애를 위로 다 올려버리면 되는 거예요. 그래프를 그리면은 이렇게 되겠죠. 자, 원래는 x-1이었죠. 이거죠. 그쵸? y절편이 마이너스 1이었고 여기가 x절편은 y가 0일 때니까 1이 되겠죠? 그러면 3일 때 2가 되고요. 3일 때 여기는 2가 되겠습니다. 정적분이라는 거는 이제 넓이를 구하는 거죠. 근데 절대값을 씌웠기 때문에 여기다 이제 y는 절대값 x-1은 어떻게 돼요? 그렇죠. 마이너스 1 여기 1보다 작은 범위 있죠? 여기를 이제 올려야 되겠죠. 이런 식으로. 그렇죠. 이런 식으로 올리면 여기가 1이 되겠죠? 저 절대값이니까 크게 같아야 되니까. 그러면 결국은 얘는 뭘 구하라는 거냐면요. 아, 0에서부터 1 사이하고 1부터 3 사이를 구하면 그냥 되는 거예요. 이랬으면 이걸 다 쓰면은, 자, 0부터 1 사이까지는 요게 지금 x가 1보다 작으니까 마이너스 달고 나오죠? 그래서 1-x가 되는 거죠. 1-x의 dx가 됩니다. 그죠? 그리고 플러스. 그리고 여기는 1부터 3까지죠? 1부터 3까지니까 1부터 3까지. 여기는 0보다 큰, x-1이 0보다 크니까 그냥 나오죠? 그래서 x-1에 dx가 되겠습니다. 이해되셨나요? 그러면 요거를 이제 적분을 하게 되면은, 자, 적분하는 거 알고 계시죠? 요거 x가 되고 마이너스 2분의 1 x제곱에 0에서 1. 계산이 조금 그게 복잡한 계산은 아니에요. 요거는 2분의 x 제곱 마이너스 1 집어넣으니까 0 되네요. 그쵸? 0 되고, x 마이너스, 여기다, 적분이니까 이걸 해야죠. 그쵸? 그리고 나서 이제 숫자 집어넣어야죠. 1에서부터 3까지.
자, 이제 어떻게 할까요? 이거 숫자 넣어서 대입하면 되죠, 그쵸? 그러면 x-2분의 1 x제곱이니까 그냥 x 쓰면 안 되죠. 그냥 1-2분의 1이죠. 마이너스에 0 대입하자 뭐 어차피 똑같이 마이너스죠, 그쵸? 플러스 저기를 3을 대입하면은 3의 제곱이 9죠. 2분의 9 마이너스 2분의 3. 그죠? 2분의 9 마이너스 3 마이너스에 2분의 1 마이너스 1이 되겠죠, 그죠? 요걸 계산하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요거는 2분의 1 플러스 2분의 3, 그러니까 마이너스 플러스 되죠, 그죠? 플러스 2분의 1이 돼서 정답은 2분의 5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간단한 문제죠, 그죠? 얼핏 보기에는 적분 문제라서 좀 당황할 수 있을 텐데, 절대값이 나왔다고 해도 뭐 정말로 긴장하지 마시고요. 이런 식으로 절대값을 이렇게 좀 자신감 있게 풀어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 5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. 5번 문제 보면 전체 집합 U의 두 부분 집합 A, B에 대해서 A가 B에 속한대, 그쵸? A가 B에 속할 때 항상 성립한다고 할 수 없는 것은 단 U는 공집합은 아니라고 되어 있어요. 자, 이런 문제는 이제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야 되겠죠? 전체 집합 안에 자, A가 B에 속하는 거길래 B 안에 뭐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? A가 들어가 있는 거죠. 그렇죠? 이렇게 돼 있는 상황입니다. 그렇죠? 이거 보고 이제 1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. A 합집합 B는 B다. A 합집합 B는 B. 아, 잠깐만. 그쵸? B가 더 크니까 큰 사람 소원 두는 이건 맞는 거죠. 그쵸? A 교집합 B는 A다. 그쵸? A에서 B가 더 크니까 A 교집합 B는 A가 되는 건 맞는 거고요. A 교집합 B의 여집합. 그럼 A 교집합 B 여집합은 어느 부분이에요? 제가 이거를 파란색으로 써볼게요. 그쵸? 이 부분이죠? A 교집합 B의 여집합은 이 파란색 부분이에요. 그쵸? 파란색 부분인데 B의 여집합은 어느 부분이에요? B의 여집합은 자기 B를 빼야 되겠죠? 그쵸? 어느 부분이? 보라색 부분이죠? 그쵸? 그러면 같지가 않죠. 그쵸? 딱 봐도 그쵸? 이건 B의 여집합 부분이에요. 같지가 않죠? 파란색이 더 많아요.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A가 B에 속하기 때문에 이거의 여집합은, 그러면 이거 4번은 뭐예요? A가 B에 속한다는 말이죠. 그쵸? 그리고서 A에서 B를 빼면 공집합 되는 거 맞죠? 네, 4, 그래서 정답 5번도 쉽게 풀 수가 있었습니다.
6번 문제가 조금 합성함수 문제라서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요. 잘 생각해 보면은 이렇게 풀면 됩니다. 자, fx가 2x-1이고 함수 gx는 모든 함수 hx에 대해서 h 합성 g 합성 f가 x가 hx가 된대요. 그때 만족시킨다. G3의 값은 이라고 했어. 그럼 g를 구해야 되겠네. 단 fx, gx, hx는 실수 전체 집합 r에서 r로의 함수이다 라고 했어. 자, 우선은 그러면은 요 위의 식을 한번 변형을 한번 해야 돼요. 우리가 요즘은 잘 안 사용할 수 있는데 이렇게 GS를 구하기 위해서는 H가 여기 있죠. 그쵸? 양변에 H 역함수 X를 취하면은 요 H가 없어지겠죠? H 역함수 inverse 해주고, 그리고 H, 우선은 inverse 하기 전에 얘를 이렇게 한번 써볼까요? G 합성의 fx 이렇게 쓸 수가 있죠? 그쵸? 이렇게 된 상황이에요. 그래서 여기다 H 인버스를 해주면은, inverse 해주면 여기는 G fx만 남게 되고, H 인버스랑 H게 되면 여기 X만 남게 되는 거예요. 그쵸? 이렇게 하면 G3은 쉽게 구할 수 있죠. 그쵸? 그러면 fx가 3이 되는 걸 찾아야 되는 거예요. G3이 되려면 fx가 3이 되는 걸 찾으면 되는 거죠. Fx가 뭐라 그랬죠? 아까? 2x-1이라고 그랬죠. 그쵸? 그러면 2x-1이 뭐가 되는 거예요? 3이 되는 걸 찾는 거예요. 그죠? 그러면 2x는 4. 그죠? X는 2가 되겠네. X 대신에 2를 대입하게 되면은 F3이 나오죠. 그쵸? 그래서 G, F3, 아니, A 2를 하면은 이게 X 대신 2 집어넣어서 2가 되는 거죠. 그쵸? 그러면 여기에 X 대신 뭘 집어넣어서 이게 G3이죠? 그쵸? 이거 3이에요. F2가 3이니까 G3은 그래서 2가 되겠습니다. 정답은 5번이 되겠네요. 그쵸? 간단한 문제죠. 그쵸? 예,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양변 어떻게 될까? H 안에 또 뭐 이렇게 녹화 막 이렇게 뭘 넣어서 해야 되나 뭐 이렇게 되게 복잡할 수 있는데, 양변에 inverse를 취해주면 이렇게 쉽게 구할 수 있다라는 거를 얼마 아셔야 됩니다. 오늘도 세 문제가 끝났네요. 네, 여러분 그러면은 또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